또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아, 오늘도 작은예수마을 예배 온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이 혹시 어떤 주일인지 알고 계신가요? 아, 오늘은 바로 어버이 주일이에요. 그래서 혹시 지금 예배 드릴 때 옆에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시다면은 어, 옆에 가서 사랑한다고 말하거나 한번 꼭 안아주고 예배를 드려주세요. 선생님이 했다고 믿고 찬양하도록 할게요. 맨 처음 찬양할 찬양은 That's Right인데 신나는 찬양이니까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하나님 보여주신 놀라운 비밀. 세상에 재밌는 건 정말 많지만 내 눈이 보는 것은 오직 주 예수뿐. 내 맘에 그 사랑 가득 넘치네. 세상 모든 악한 모양이라도 스킵 버리고 라라라라라라라 주님 보여주신 선한 모든 것 That's right. 좋아요. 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눈을 뜨고 반짝 마음 열고 심쿵. 하나님 보여주신 놀라운 비밀. 세상에 재밌는 건 정말 많지만 내 눈이 보는 것은 오직 주 예수뿐. 내 맘에 그 사랑 가득 넘치네. 세상 모든 악한 모양이라도 스킵 버리고 라라라라라라라 주님 보여주신 신선한 모든 것 That's right. 좋아요.
아, 이제 다음 찬양으로는 우리 모두 마음을 모아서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다 같이 사도신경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어, 또다시 지금 상황 속에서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으로 예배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기쁨을 누리며 서로에게 나눌 수 있는 화목한 우리 작은 예수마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팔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 오백칠십육 페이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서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저 하늘 높이까지 주님의 위엄 가득합니다. 어린이와 젖먹이들까지도 그 입술로 주님의 위엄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는 원수와 복수하는 무리를 꺾으시고 주님께 맞서는 자들을 막아낼 튼튼한 요새를 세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저 큰 하늘과 주님께서 친히 달아놓으신 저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주님께서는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그에게 존귀하고 영화로운 왕관을 씌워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손수 지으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습니다. 크고 작은 온갖 집짐승과 들짐승까지도 하늘을 나는 새들과 바다에서 놀고 있는 물고기와 물길 따라 움직이는 모든 것을 사람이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주 우리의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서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예배에 나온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이번 오월 달이 시작하면서 벌써 두 번째 우리 설교인데요. 우리 설교 제목 달라 달라라는 설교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 이 빌딩, 혹시 우리 빌딩 친구들 맞힐 수 있나요? 음, 네, 친구들 중에도 맞춘 사람도 있고 못 맞춘 사람도 있을 텐데요. 이 빌딩은 우리 잠실 쪽에 있는 롯데타워라고 하는데요. 이 빌딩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제일 높은 빌딩이라고 합니다. 어, 전도사님 때는 어, 전도사님 때는 좀 웃기지만 전도사님 어렸을 때는 제일 큰 높은 빌딩이 육삼 빌딩이었는데 어, 이제 롯데 빌딩이 새로 지어지면서 롯데타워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제일 높은 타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롯데타워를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나요? 어떤 기분이 있나요? 전도사님이 처음 이 롯데타워를 봤었을 때 되게 높고 되게 멋지고 되게 아름답다라고 느낌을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만든 높은 건물, 멋진 작품을 보면 누구라도 항상 감탄할 때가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시편 팔 편에서 보면 엄청나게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에 대해 감탄하는 우리 말씀이 나옵니다. 자, 오늘 말씀 나온 것처럼 여기에서 나오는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우리 시편 팔 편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팔 편 일 절 말씀을 보면 주 우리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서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저 하늘 높이까지 주님의 위엄 가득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위엄, 위엄을 우리 쉽게 말하면 어떤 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음, 우리 좀 더 쉽게 말하면 주님의 위대하심, 주님께서 엄청나게 크고 위대하시다라고 말로 위엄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창세기 일 장 말씀을 보면 이 세상은 누가 지었다고 할 수가 있죠? 맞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지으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무려 육 일간, 육 일 동안 우리 세상을 창조하시고 마지막에 우리도 창조하시고 마지막에 하나님께서는 쉬셨다라고 창세기 일 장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세상에 있는 것들, 어, 동물원에 가면 살아있는 동물들, 우리 공원에 가면 날아다니는 비둘기, 그리고 우리 학교나 학원, 뭐 마트나 여러 곳을 다녔을 때 우리 같이 움직이고 생활하는 사람들도 다 하나님께서 만드셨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세상을 만든 하나님이 사람을 높여 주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그 말은 왕이 나라를 다스린 것처럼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돌보는 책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창조하셨을 때 우리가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우리가 자유롭게만 생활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것들을 책임지는 역할까지도 부여해 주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 우리 친구들, 이게 어떤 말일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 우리는 얼마나 절약하고 얼마나 잘 관리하고 있습니까? 우리 전기 아껴 쓰자, 물 아껴 쓰자, 이런 캠페인이나 광고 같은 것들 많이 봤을 텐데 이것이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 전기가 됐든 물이 됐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돈이 됐든 음식이 줬든 모든 것을 아끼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책임을 주셨다라는 것을 믿으며 우리 항상 절약하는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육 절 말씀 보면 주님께서 손수 지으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습니다. 크고 작은 온갖 집 짐승과 들짐승까지도 하늘을 나는 새들과 바다에서 놀고 있는 물고기와 물길 따라 움직이는 모든 것을 사람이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항상 잘 관리하고 아끼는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까 전도사님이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해줬는데 우리 다시 한 번만 얘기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쓰지 않는, 잘 쓰지 않는 전기를 아끼고 물을 아끼고 음식은 먹을 만큼만 먹고 그리고 항상 제일 중요한 것은 나, 내 몸을 잘 관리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보시기에 좋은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항상 밖에 나갈 때는 마스크 꼭 쓰고 기침할 때는 꼭 옷소매로 가리고 손을 잘 씻는 우리 작은예수마을, 깨끗한 건강하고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 절 말씀에서 얘기합니다. 주 우리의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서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시편 말씀을 하면서 묵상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찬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우리 찬양, 찬양하면 어떤 것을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 가장 쉽게 말하면 노래하는 것. 다시 한번 대상을 얘기하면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배, 예배를 안 드린 지 좀 오래되긴 했지만 우리 예배에 들어왔을 때 먼저 찬양을 하잖아요. 우리 왜 찬양을 할까요? 우리는 왜 찬양할까요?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는 우리를 이렇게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자유롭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찬양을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핸드폰이나 티비 같은 거 봤을 때 되게 여러 가수들의 노래가 많이 나와요. 그 우리 노래, 가사, 가수들의 노래를 들으면 되게 중독되는 노래들은 되게 많이 따라 부르게 됩니다. 근데 과연 그 노래들은 누구를, 누구를 향해 부르는 노래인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 찬양은 누구한테 드린다 했죠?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노래입니다. 그 우리 세상적인 것은 누구한테 드리는 걸까요? 그 대상은 그때마다 다르겠지만 우리는 그 노래와 다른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 전도사님 설교 제목이 약간 가요스러운 설교 제목이긴 하지만 이 제목을 설정한 이유는 다른 사람들은 각자의 이제 세상적인 노래, 세상에서 들리는 가요들을 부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만 우리에게 이렇게 자유로움을 주시고 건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찬양해야 한다는 것을 가장 중점으로 생각하여 달라 달라라는 설교 제목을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과연 다른 친구들과 어떤 모습을 하고 있나요? 다른 친구들과 어떤 다른 모습을 하고 있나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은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축복과 건강을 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리고 진심으로 찬양하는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말씀 묵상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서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저 하늘 높이까지 주님의 위엄 가득합니다. 어린이와 젖먹이들까지도 그 입술로 주님의 위엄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는 원수와 복수하는 무리를 꺾으시고 주님께 맞서는 자들을 막아낼 튼튼한 요새를 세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저 큰 하늘과 주님께서 친히 달아놓으신 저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주님께서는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그에게 존귀하고 영화로운 왕관을 씌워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손수 지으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습니다. 크고 작은 온갖 집짐승, 들짐승까지도 하늘을 나는 새들과 바다에서 놀고 있는 물고기와 물길 따라 움직이는 모든 것을 사람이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주 우리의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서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항상 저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항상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 오늘 시편 팔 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지으신 엄청난 위대한 세상을 감탄하여 그리고 그 영광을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찬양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적인 노래들과 다르게 정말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함으로 찬양하는 우리 작은 예수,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결단의 찬양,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하나님의 얼굴 바라볼 때 나 죄에서 떠날 수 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하나님의 얼굴 바라볼 때 나 죄에서 떠날 수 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강호근 목사님 축도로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어요? 그래요. 빨리 우리 목사님도 우리 친구들 만나고 싶은데 그날이 어서 빨리 찾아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목사님하고 똑같은 생각과 마음으로 이곳에서 함께 예배할 그날을 꿈꾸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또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잘 살게 하시고 거룩하고 복된 주일 이렇게 각각의 예배 처소에서 어, 시편의 팔 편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고 그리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허락하여 주신 창조물들입니다. 하나님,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조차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룩한 창조물임을 기억하며 우리의 창조 목적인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거룩한 피조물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더불어 하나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함께 같이 평화롭고 아름다운 공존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 우리의 중요한 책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피조물들 가운데서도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아껴주는 교통을 통하여서 어, 정말 우리가 함께 공생할 수 있게 하시고 거룩하고 정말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 피조물의 세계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소임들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늘 아버지의 가득 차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늘 동행하시는 축복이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그리고 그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예배에 나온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과 선생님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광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세 가지 항상 우리가 매주 예배 광고 시간에 얘기를 하는데, 우리 이렇게 예방 수칙을 같이 지킴으로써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예방하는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오월 새로운 말씀 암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말씀 암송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더 소중히 여기고 귀히 여기고 항상 기억하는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월, 유월 매일 성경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못 받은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 부모님과 전도사님께 연락을 해주셔서 꼭 받아가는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경 골든벨 계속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 골든벨을 희망하는 우리 친구들은 우리 전도사님과 반 선생님께 신청을 해줘서 같이 성경 골든벨에 참여하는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작은예수마을 친구들이 되어요. 안녕.